합성함수의 미분법 두 번째 시간인데 이번에는 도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합성함수의 미분을 해 봅시다. 자, 피엑스가 이렇게 있어요. 도함수의 정의가 피프라임 엑스가 이거죠. 그러면 얘는 여기에 x 더하기 h를 대입한 거지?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게 도함수의 정의예요. 이제 이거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이제 분모 분자에다가 이거를 곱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에서 보자. H가 영에 가까이 가면 gx 더하기 h는 gx에 가까이 가겠네요. H가 영이니까 이건 gx에 가겠지. 그럼 얘는 이거에 가까이 가고 요건 이거 똑같은 거죠. 그럼 x 빼기 a, x 빼기 a 이건 뭐예요? f prime gx죠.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뒤에 거는 이건 g prime x죠. 그럼 g prime x가 돼요. 그래서 보면 얘를 전체를 미분을 하고 그 다음에 속미분이 따라 붙는 이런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얘를 겉미분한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 다음에 얘를 속미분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연습을 해 봅시다. 이렇게 함수가 있어요. 이제 이거를 미분을 할 건데, 자, 이제 색깔을 구분을 했어요. 이제 택배 상자가 도착을 하면 맨 바깥에 커다란 파란 상자가 있어요. 이제 이거를 뜯으면 빨간 상자가 있고 이거를 뜯으면 노란 상자가 있는 거예요. 자, 상자를 뜯는 것을 미분한다고 합시다. 그럼 이제 얘를 미분을 해요. 그럼 먼저 파란 상자를 뜯어야 되겠지. 그럼 파란 걸 미분해요. 미분했어요. 아직도 뜯어보니까 빨간 건 아직 열려있지 않지. 그럼 빨간 상자를 또 뜯어야 돼요. 뜯었어요. 이게 미분이야. 그러면 아직도 노란 게 있지. 그럼 노란 거 마저 뜯어야 되지. 이게 미분이에요. 차례차례 벗겨나가는 거예요. 자, 연습을 해볼게요. 자, 얘 ln x제곱 더하기 삼이 있죠. 이게 가장 큰 상자예요. 이거의 칠 승이니까 얘를 x라고 보고 얘를 미분합시다. 그러면 칠 내려오죠? 칠. 그 다음에 이게 x야. 그러면 x의 육 승이죠.
이제 요게 x인데 이게 지금 x가 아니잖아. X가 아닌데 x라고 봤으면 요 상자를 또 뜯어야 돼요. 그러면 ln x x분의 일이죠. 아직도 이게 x가 아니거든. 근데 이걸 x라고 보고 미분한 거죠. 그럼 이제 x분의 일, 이제 요 상자를 뜯어야 되겠지. 노란 걸 뜯으면 이엑스가 되겠죠. 계속 미분해 나가는 거예요. X가 아닌데 x라고 봤으면 계속 마지막까지 미분해 나가는 거야. 이제 또 연습해 볼까요? sin x, x가 아니지만 sin x. 그러면 미분하면 뭐예요? 큰 상자를 벗기면 cosine x죠. sin x 미분하면 cosine x. 그런데 이게 x가 아니죠. 그럼 요 상자를 또 벗겨야 돼요. 요 상자. 그러면 루트 x, 이 루트 x분의 일이죠. 근데 요게 지금 x가 아니죠. 그럼 요 상자를 또 벗겨야 되겠지. 요거 벗기면 뭐예요? 이엑스 더하기 일이죠. 이렇게 마지막까지 벗기는 거예요. 자, 한 번만 더 연습해 볼게요. A의 sin 삼 엑스 얘 미분하면 a의 sin 삼 엑스에 ln a 따라 붙는 거지. 근데 요게 x가 아니죠. 요게 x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의 미분 따라 붙어야 되겠지? Sin의 미분 코사인. 그런데 아직 이것도 x가 아니죠. 그럼 얘마저 벗기면 삼. 이렇게 상자 벗기듯이 계속 벗겨 나가는 거예요. 자, 이게 합성함수의 미분이었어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